반갑습니다. 생명과학 세 번째 시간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앞 시간 두 시간 동안에 우리가 배운 걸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 첫 시간에는 어, 생물의 특성, 생명현상의 특성이라고 해서 생물이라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여섯 가지를 정리를 했었죠. 어, 생물, 생명현상의 특성 첫 번째는 세포로 구성되어야 된다. 두 번째, 세포 안에서 물질대사라는 것을 하더라. 그 다음 세 번째, 음, 뭐였죠? 갑자기 어, 주위 자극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어, 체내 환경을 항상 일정하게 하는 항상성 유지를 하더라. 그 다음 네 번째, 어, 수정란이 개체가 되고 개체가 성체가 되는 발생생장 과정을 거치더라. 이 발생생장 과정에는 반드시 세포분열을 거쳐야 된다. 여기까지가 이제 개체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개체 유지 특성 네 가지였고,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음, 생식과 유전. 내가 자식을 낳는데 자식은 나의 유전 물질을 받아서 나를 닮게 된다. 그 다음 여섯 번째, 환경에 적응해서 진화, 새로운 종으로 변화하게 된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하는데, 다섯, 여섯 번째는 우리 종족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특성, 종족 유지 특성이라고 해서 총 여섯 가지 생명현상의 특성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현상의 특성 여섯 가지 배운 다음, 그렇다면 세포는 어떻게 생겼느냐, 세포를 어떻게 관찰하느냐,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생명과학을 탐구하는 방법, 생명과학을 탐구하는 방법에는 귀납법과 연역법이 있다. 귀납법은 관찰을 통해서, 연역법은 가설 설정 단계를 통해서 이렇게 연구를 하더라. 그리고 탐구를 설계할 때 연역법은 반드시 대조 실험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변인이라는 것을 주의해서 이렇게 실험을 해야 된다 하는 내용들까지 앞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생명현상의 특성 두 번째에 나왔던 물질대사. 물질대사란 과연 어떤 것이냐. 앞 시간에 선생님 간단하게 설명을 이미 했기 때문에 뭐 새로운 내용은 없고 간단하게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생명, 어, 물질대사의 뜻을 뭐라고 했었죠? 물질대사 뜻? 물질대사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통틀어서 물질대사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물질의 화학적 변화를 통틀어서 그냥 물질대사라고 한다. 그런데 이 물질대사에는 뭔가를 분해하는 이화작용과 뭔가를 만들어내는 합성하는 동화작용으로 구분된다. 앞 시간에 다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동화를 할 때는, 동화는 작은 물질을 큰 물질로, 저분자 물질을 고분자 물질로 만들면서 에너지가 흡수되고, 그 다음 이화할 때는 고분자 물질을 저분자 물질로 분해하면서 에너지가 방출된다 하는 것들을 설명을 했습니다.
어, 그렇다면 자, 쭉 여기 이제 나와서 동화와 이화의 대표적인 예가 어떤 게 있느냐. 가장 대표적인 예들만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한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식물의 엽록체에서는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이산화탄소와 물을 포도당과 산소로 전환시키죠. 즉 무기물을 가지고 유기물, 포도당이라고 하는 유기물을 합성해냅니다. 저분자 물질, 고분자 물질. 고분자 물질을 만들어내네. 그럼 엽록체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난다? 포도당의 합성이라고 하는 동화가 일어나겠네. 포도당의 합성, 이 과정을 뭐라고 하죠? 광합성. 빛 에너지를 이용한 포도당의 합성, 광합성. 광합성이 엽록체에서 일어나는데 이 광합성은 대표적인 동화가 되겠죠. 동화의 대표적인 예, 광합성. 광합성 어디서 일어난다? 엽록체. 다음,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곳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미토콘드리아는 이 포도당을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시킵니다. 분해. 여기는 고분자 물질, 여기는 저분자 물질. 그러면 이렇게 분해되는 과정을 뭐라고 하느냐? 세포호흡이라고 합니다. 세포호흡. 세포호흡이란 이런 유기물을 분해해서 무기물로 바꿔버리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하고, 고분자 물질을 저분자 물질로 분해했으니까 뭐에 해당한다? 이화에 해당하겠죠. 여기 동화, 여기 이화. 그럼 이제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음, 뭘 생각하냐면, 동화의 대표적인 예가 뭐다? 광합성. 이화의 대표적인 예가 뭐다? 세포호흡. 광합성은 어디서 일어난다? 엽록체. 세포호흡은 어디서 일어난다? 미토콘드리아. 그러면 문제를 이렇게, 엽록체에서는 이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엽록체에서는 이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하면 맞을까요? 틀릴까요? 엽록체에서는 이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자, 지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은 동화의 대표적인 예가 광합성이고 광합성은 엽록체에서 일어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질문은 엽록체에서는 이화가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느냐를 질문을 했죠. 동화는 대표적인 예가 광합성이고 광합성은 엽록체에서 일어나는데, 그렇다면 엽록체에서는 이화는 일어나지 않느냐? 이화도 일어납니다.
엽록체에서는 동화도 일어나고 이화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작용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 엽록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작용들 중에 광합성이라는 작용이 있고, 그 광합성이라는 작용은 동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엽록체에서 꼭 동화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엽록체에서 동화도 하고 이화도 하고 여러 가지가 일어납니다. 근데 광합성은 동화에 해당한다 이 얘기입니다. 엽록체에서 이화를 한다는 맞는 말인데 엽록체에서 세포호흡을 한다라고 하면 틀립니다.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곳은 미토콘드리아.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에서 동화가 일어난다, 미토콘드리아에서 동화가 일어난다 라고 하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든 엽록체든 동화, 이화가 다 일어납니다. 그 안에서는. 그 안에서는 다 일어나는데 세포호흡은 미토콘드리아에서, 광합성은 엽록체에서, 그 다음 광합성은 동화의 예, 세포호흡은 이화의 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여기서 많이 헷갈리는 내용이더라고, 이게 시험에 나오면은. 그래서 뭐 미토콘드리아에서는 이화만 일어난다? 아닙니다. 엽록체에서는 동화만 일어난다? 그것도 아닙니다. 다 일어납니다. 다. 그래서 광합성, 세포호흡 그것만 자꾸만 머릿속에 집어넣고 아 이것만 해 라고 하면 안 된다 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선생님이 음, 세포호흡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세포호흡은 도대체 뭔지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세포호흡이란 무엇이냐? 세포호흡이란 유기물을 분해해서, 유기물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 유기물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하고, 이 세포호흡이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일어난다라는 말입니다. 유기물을 분해해서 무기물을 만들어요가 아니라 무기물은 그냥 얘가 분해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온 거고, 얘를 만들기 위해 이 작용을 한 게 아니라 여기서 만들고 싶은 건 이겁니다. 에너지. 그래서 유기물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한다. 이때 분해되는 유기물은 뭐 포도당 같은 탄수화물도 있을 것이고, 지질, 뭐 지방, 그 다음에 단백질 이런 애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이런 애들이 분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을 분해하면 이산화탄소, 물 뭐 이런 애들이 만들어지고 에너지가 만들어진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때 만들어지는 에너지에 대표적인 에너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열 에너지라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에이티피라고 하는 물질입니다. 에이티피라고 하는 물질의 형태로 나오는 화학 에너지가 이 유기물을 분해했을 때 나오는 에너지의 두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유기물을 분해하면 에너지가 나오는데 어떤 에너지가 나오느냐? 열 에너지도 나오고 에이티피라고 하는 화학 물질에 들어있는 화학 에너지도 나오더라. 그럼 둘 중에 어떤 게 더 많이 나오느냐? 얘가 육, 여기가 사. 육 대 사의 비율로 열 에너지가 조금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유기물을 분해했을 때 또는 뭐 세포호흡을 하면 대부분 에이티피 형태로 에너지가 방출된다 라고 하면 틀린 표현입니다. 대부분 에이티피 아니죠. 대부분 누구? 열 에너지. 그래서 대부분이라고 하는 것, 절반 이상 차지하는 것은 에이티피라는 화학 에너지 형태가 아니라 열 에너지 형태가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더라 하는 것도 같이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과연 에이티피는 무엇이냐? 에이티피란 무엇이냐 하면 에이티피는 아데닌이라는 물질에 리보스, 리보스 당입니다. 당, 탄수화물, 어, 탄소가 다섯 개 있는 탄수화물, 리보스. 그래서 아데닌이라는 물질에 어, 리보스가 붙어있는 형태, 이것을 아데노신이라고 하고, 이 아데노신에 인산기가 한 개, 두 개, 세 개 붙어있는 것을 우리는 에이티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에이티피, 이 A는 아데노신을 뜻하는 거고, 여기 T는 tri, tri라고 해서 세 개라는 뜻입니다. 세 개. 그러니까 인산이 세 개 있죠? 그래서 세 개, 아, 세 개, 삼, 아데노신 삼, P. P는 phosphate라고 해서 인산을 뜻합니다. 인산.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아데노신에 인산이 세 개 결합해 있다, 이 말이죠. 아데노신에 인산이 세 개 결합해 있다. 우리말로 바꾸면 아데노신 삼 인산, 아데노신 삼 인산을 에이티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유기물을 분해하면 에너지가 나오는데 그 에너지의 대부분은 열에너지, 일부 에이티피가 나오고 그 에이티피가 무엇이냐? 에이티피는 아데노신의 인산기가 세 개 붙어있는 것, 이것을 우리는 에이티피라고 한다. 그러면 왜 여기서 지금 우리가 에이티피 얘기를 하느냐 하면 에이티피는 지금 아데노신의 인산기가 세 개 붙어있다 그랬는데 이 인산과 인산, 인산과 인산 사이의 이 결합, 이 두 개의 결합은 고에너지 인산 결합입니다. 고에너지 인산 결합 중요합니다. 고에너지 인산 결합. 인산과 인산 사이의 결합은 고에너지 인산 결합이다. 무슨 말이냐? 이 결합 안에는 에너지가 많이 들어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결합을 끊게 되면, 이 결합을 끊어버리면 이 안에 들어있던 많은 양의 에너지가 방출되겠죠. 그래서 이 고에너지 인산 결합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이 물질은 에너지를 많이 내놓을 수 있는 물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티피 한 분자에는 고에너지 인산 결합이 몇 개 있느냐? 하나, 둘. 에이티피 한 분자에 고에너지 인산 결합은 두 개 있더라. 어, 선생님 여기도 있지 않아요? 아닙니다. 여기는 고에너지 인산 결합이 아니라 인산과 인산, 인산과 인산 이 결합하는 이 두 개만 고에너지 인산 결합. 그러면 얼마만큼 에너지가 들어있느냐? 인산 하나가 떨어질 때마다 에너지는 칠 점 삼 킬로칼로리가 떨어져 나옵니다. 인산 하나 떨어질 때마다 칠 점 삼 킬로칼로리. 그래서 선생님 지금 여기 적어 놓을 때 에이디피라고 적어놨는데 이게 에이디피는 뭐냐 하면 에이티피는 좀 전에 선생님이 아데노신 triphosphate라고 해서 아데노신에 인산이 삼, 세 개 붙었다 그랬죠? 여기서 D는 di, di, 두 개라는 뜻입니다. 두 개, 이. 그럼 아데노신 이 인산, 인산이 한 개 떨어졌다는 얘기죠? 어, 인산이 한 개 떨어져 나갔다. 그래서 에이디피가 됩니다. 그래서 떨어져 나온 인산 여기 있죠? 에이디피에 인산이 하나 떨어져 나왔다. 그러면 이 둘이 분리될 때 이 사이에 있던 에너지가 나오는데 그 에너지 값이 얼마? 칠 점 삼 킬로칼로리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에이디피, 인산 두 개 있는 이 에이디피에서 그럼 또 인산이 하나 떨어져 나가면 뭐가 되느냐? 에이티피, 에이디피, 그 다음 인산이 그러면 한 개 있으면 모노라고 해서 하나라는 뜻의 모노라는 말을 써서 에이엠피가 됩니다. 에이엠피. 그러니까 에이디피가 또다시 에이엠피가 되면 인산이 한 개 또 떨어져 나가겠죠? 그러면서 또 칠 점 삼 킬로칼로리의 에너지가 나오더라. 그러면 이제 에이티피 한 분자가 분해될 때 에이티피가 에이디피 되면 에너지가 칠 점 삼 킬로칼로리, 에이디피가 에이엠피가 되면 또 에너지가 칠 점 삼 킬로칼로리가 떨어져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떨어져 나온 이 칠 점 삼 킬로칼로리 에너지는 과연 무엇을 하느냐? 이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선생님 얘기하는 거, 움직이는 거, 운동하는 거, 이런 모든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생명활동에 이용하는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이 에너지가. 그래서 우리가 뭘 먹었다, 뭘 먹었다, 뭐 밥을 먹고 고기를 먹고 뭘 먹었다. 먹으면 유기물 우리 몸속에 들어오겠죠. 그 들어온 유기물이 소화 과정을 거쳐서 분해되고 분해되고 분해돼서 나중에 무기물이 되면서 에너지가 나오는데, 이때 에너지의 육십 퍼센트는 열, 사십 퍼센트는 에이티피. 이때 만들어진 이 사십 퍼센트의 에이티피가 또다시 에이디피, 에이엠피 이렇게 막 분해되면서 칠 점 삼 킬로칼로리 에너지를 만드는데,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리는 말도 하고 운동도 하고 살아가는 생명활동의 에너지를 이용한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대부분 육십 퍼센트 나온 이 열은 뭘 하느냐? 열 에너지는 별로 뭐 사실은 쓸모가 없습니다. 공기 중으로 그냥 나가버리죠. 공기 중으로 나가면서 뭐 한 가지 한다고 하면 우리 몸에 체온을 유지한다. 체온을 올려준다. 어, 체온을 유지해주는 그 용도 외에는 딱히 의미가 없습니다. 공기 중으로 그냥 사라져버리는 에너지 육십 퍼센트. 나머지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생명활동에 이용한다. 에이티피에는 고에너지 인산결합이 두 개 있다 하는 걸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어, 세포호흡과 에이티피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죠. 교과서에 이렇게 에이티피 그림이 있고 고에너지 인산결합에서 설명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세포호흡에서 에너지가 나오는데 열에너지 나오고 에이티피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 에너지, 에이티피를 분해했을 때 나오는 에너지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더라. 다음 교과서에 있는 실험을 좀 하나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교과서에 있는 실험, 효모의 이산화탄소 방출량 비교하기. 뭐 간단한 실험이니까 빨리 그냥 훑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건조 효모 육 그램을 삼십 도씨의 증류수 오십 밀리리터가 담긴 비커에 넣고 유리막대로 저어서 효모액을 만들었다. 네 개의 삼각 플라스크에 각각 오십 퍼센트 설탕 용액, 설탕, 유기물, 유기물, 먹이가 되는 거, 어, 설탕을 넣고 십 퍼센트 설탕 용액, 십오 퍼센트 설탕 용액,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설탕 용액. 아, 무슨 말이냐? 유기물의 양이 차이가 있다. 그 다음에 증류수는 그냥 물이죠. 오, 십, 십오 퍼센트 설탕 용액인데 여기 증류수는 설탕이 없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설탕이 있다, 없다. 설탕이 있는데 양의 차이가 있다. 여기는 설탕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효모액 아까 만든 거 이렇게 준비해서, 자, 준비해서 섞어줍니다. 그래서 삼각 플라스크 A, B, C, D에다가 음, 여기는 증류수와 설탕 용액, 여기는 효모액과 설탕 용액인데 농도가 차이가 있게 이렇게 실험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A와 나머지를 비교하면 효모가 있고 효모가 없고가 되겠습니까? 이 둘을 비교한다고 하면 아, 효모가 있을 때와 없을 때 무슨 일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얘네들을 이렇게 비교한다면 효모는 똑같이 있으니 설탕의 농도에 따라서 어떤 일이 있느냐, 어떤 차이가 있느냐를 알아보는 실험이 되겠죠. 그래서 A와 다른 것을 비교하면 효모가 있고 없고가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 다음 B, C, D를 비교하면 설탕의 농도에 따라 어떤 차이가 있느냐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산화탄소 감지기를 꽂아서 이산화탄소를 측정하자 그랬습니다. 음, 이산화탄소를 측정하자 그랬는데 이건 우리가 지금 실험을 할 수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미리 결과부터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재료에서 효모와, 효모와 설탕을 섞었는데, 효모와 설탕을 섞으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하면, 효모라는 애는 어, 설탕을 이용해서 어, 세포호흡을 합니다. 어, 세포호흡, 유기물, 유기물을 분해해서 무기물로 만들겠죠. 효모라는 애는 설탕이라는 유기물을, 설탕이라는 유기물을 무기물로 바꾸는데, 이때 바뀌었을 때 나오는 무기물이 뭐가 있느냐 하면 물과 이산화탄소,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 그걸 효모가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효모는 어, 설탕이라고 하는 유기물을 물과 이산화탄소와 같은 무기물로 전환시켜준다. 그런데 여기는 효모가 있, 없고 여기는 효모가 있고 여기는 효모가 있는데 설탕의 양이 차이가 있더라. 그럼 설탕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산화탄소의 양은 <clears throat> 당연히 많아지겠죠. 분해할 게 많아지니 분해되어 만들어진 것도 많아지겠죠. 재료가 많으면 결과물도 많겠죠. 음. 그래서 효모양은 똑같고 설탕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산화탄소 양은 점점 증가할 것이다. 그 다음 여기에 효모가 없고 증류수를 집어넣으면 이산화탄소는 당연히 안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그 다음 이제 교과서 뒤에 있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시간에 따라 발생하는 A, B, C, D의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그려라 그랬는데 A는 당연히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안 해야 되겠죠. A는 A는 이산화탄소가 하나도 발생을 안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효모가 안 들어있고 증류수, 물만 들어있기 때문에. 그 다음 B, C, D 가면 B, C, D 가면 갈수록 그래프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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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죠. 그러니까 B보다는 C가, C보다는 D가 설탕 용액이 농도가 더 높기 때문에, 즉 설, 설탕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발생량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B 같은 경우는 B는 뭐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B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 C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그 다음 D는 좀 더 많이, 이렇게 A, B, C, D 형태로 점점 점점 이산화탄소를 많이 만들어낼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플, 어느 플라스크에서 이산화탄소가 가장 많이 발생했느냐, 그 까닭은 무엇이냐? 당연히 설탕 농도가 가장 높은 D 플라스크에서 이산화탄소가 가장 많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음, 설탕 용액에, 설탕 용액에 효모액을 섞었을 때 이산화탄소가 발생한 까닭은 무엇이냐? 효모가 설탕을 분해해서 어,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시간이 조금 어중간해서 지금 이제 조금 더 내용을 나가서 이 단원을 좀 끝내고 싶은데, 이 단원을 좀 더 진도를 나가버리면 강의 시간이 한 삼십 분을 넘어서 한 사십 분, 오십 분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이 시간은 짧지만 짧게 이렇게 한 이십 분 지금 정도 지난 것 같거든요. 한 이십 분 정도 지났는데 여기서 좀 끊고 강의를 이어서 가겠습니다. 이 시간의 과제도 마찬가지 내용을 정리합니다. 아주 상당히 짧죠? 이 시간 내용 정리할 거. 아, 물질대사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세포호흡의 뜻, 에이티피의 구조와 에이티피는 어떻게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그 에너지는 무엇을 하느냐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여기 지금 선생님 필기에는 안 적혀 있는데 세포호흡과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 그 다음에 사람의 물질대사의 종류, 물질대사란 물질대사는 동화, 이화가 있고 동화, 이화의 대표적인 예, 대표적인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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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었죠 아까? 그것까지 해서, 어, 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리겠네요. 이 시간은 좀 짧게 이렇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이어서 네 번째 강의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봅시다.